식빵아, 나랑 얘기 좀 할까? 넌 왜 항상 웃고 있어? 어? 너는 내가 왜 똥 싸는데도 웃고 있냐고, 식빵! 정신 차려, 식빵!
Hello.
<laughs>
Get out.
아, 오면 살아. 진짜, 낙하산. 개똥이야. 야, 오면 뒤진다. 진짜로, 진짜로, 진짜로 개똥, 개, 개, 씨, 개, 개. 비행기에서 내릴 때 백 개, 낙하산 펴질 때 몸 틀면 백 개. <laughs> 아, 오늘 월매가 안 오고 명희가 왔네. 지금 일 킬도 못하고 있어요. 에, 집 나올 것 같아.
국민은행 사걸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치킨씨 이천 개.
치킨시 이천 개. 까마득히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.
흰둥엘님 삼백 개 감사합니다. 와, 한 번에 성공하네.
와, 흰둥이 삼백 개 감사합니다.
저 치킨씨 이백 개인데 오타입니다.
식빵아, 나랑 얘기 좀 할까? 넌 왜 항상 웃고 있어? 어? 너는 내가 왜 똥 싸는데도 웃고 있냐고, 식빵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빵! 제발. 아! 아, 총! 한 번만 살려주세요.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진짜 한 번만. 죽어라, 씨. 아, 진짜 이게 말이, 아니, 씨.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. 이거도 해도 뭐해, 씨. 뭐해. 어, 뭐해, 씨. 아니, 내 머리가 개 큰가? 내 머리가 이만해? 어, 내 머리 요만한가? 왜 이렇게 자꾸 머리만 맞냐? 자꾸? 제발 저리 가주면 안 되겠어? 제발 삼 분 이상 오래라도 살고 싶다. 오늘 왜 이러지? 왜 이러지? 아, 오면 살아. <laughs> 아, 씨, 카고팔.
오면 살아. <laughs> 아, 로미건 친구. 아, 나의 친구 로미건. 아! 일 킬 나이스. 어, 이 킬. 제발 음료수 나와라. 음료수 나왔다. 나이스. 호, 주스 한잔하고. 아, 십일 자, 십일 자에서 가. 아씨! 죽은 척. 뭔데? 몇 명인데? 왜 내한테만 볼까? <laughs> 아, 왜? 어, 또 왔다. 뭔데 니는? 내가 만만해? 내가 만만해? 왜 나한테만 그래? 어? 왜? 씨. 어, 육 배율. 나이스. 이거 잘하면은 머리 터지겠는데, 머리가. 투구가. 어? 어, 저건 뭐야? 저기 뭐, 있- 어, 저건 뭐야? 죽어라! 나이스. 뭐 있나? 뭐 있나?
뭐 있나? 아! 아, 어디 갔지 다. <laughs> 난 어디? 여긴, 여긴 어디? 난 누구? 아, 어, 깜짝이야. 뭔데? 내한테 터졌나? 어, 쟤 뭐야? 아씨, 왜, 왜 쟨 또 절로 가지? 어, 저기 있다. 아싸. 아싸, 병. 야, 이거 무조건 기다리면, 어, 아, 왼쪽에 집에 잠겼구나. 아씨, 안 오겠는데, 그러면. 어, 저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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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하하하. 넌 나에게 오게 돼 있어. 내가 여기서 기다려주지. 안 와? 어, 씨, 뭐야, 언제 왔어? 어?
병아리월매키님 열 개 감사합니다.
아니, 임마가 너무 신출귀몰해. 자꾸. 임마 요 아직 집에 있나 봐. 기다리면 나오겠지. 왼쪽으로 빠진 거 못 봤는데. 못 봤나, 내가? 아니, 자꾸 도망간다고. 저 이상하다고.
병아리월매키님 백 개 감사합니다.
아니, 정말 자꾸 이상한 데로 도망간다고. 진짜 개빡치네. 씨, 난 니 꼭 잡을 거야. 와, 진짜 열받게 하네. 계속 도망가네. 어, 정말 수상해. 개 수상해. 아, 그러고 보니까 내가 화장실을 안 가서 그런 건가? 화장실 가고. <laughs> 미안하다. 놀랬을 거라고 생각해. 아, 개 놀랬어 방금. 아, 씨. 어디서 이렇게 숨어있다가.
얜 또 뭐야? 어디서 이렇게 숨어있다가 막 나타나는 거야? 어차피 솔로라서 뛰어도 안 때릴 거야. 안 때릴 거야. 응, 줄. 나중에 싸우자, 친구. 응, 줄. 아, 왜 날 쏴? 아니, 옆에 있는 애는 왜 안 쏘는데? 왜 나만 쏘는데? 지 옆에 버젓이 뛰는데 지 나는 안 쏘고 옆에 씨, 진짜 씨. 와, 지 바로 옆에 어, 어, 지 바로 옆에서 쏘- 어, 어이가 없네. 진짜 어이가 없네.
Hello.